대부분의 사람들은 칠십 세 이후 건강을 유지하는 열쇠가 더 많이 걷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의사들이 현재 이에 대해 경고하고 있다고 하면 어떨까요? 걷기는 활동성을 유지하는 훌륭한 방법이지만 만약 이것이 유일한 운동 형태라면 노화를 늦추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빠르게 진행되도록 만드는 실수를 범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사실 나이가 들수록 근력을 유지하고 균형을 잡으며 관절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단순히 걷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걷기에만 지나치게 의존하고 다른 중요한 운동을 소홀히 하면 근육이 줄어들고 관절에 무리가 가며 심지어 낙상의 위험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이제 칠십 세 이후에는 걷는 시간을 줄이고 대신 다섯 가지 운동에 집중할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이 방법들이야말로 노년기에도 힘과 활력을 유지하고 독립적인 생활을 지속할 수 있는 진짜 비결이기 때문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걷기 대신 우선해야 할 다섯 가지 핵심 운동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러한 간단한 변화만으로도 움직임이 더 원활해지고 뼈 건강이 보호되며 심지어 수명이 연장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하세요. 특히 마지막 요소는 거의 언급되지 않지만 장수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아직 채널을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하고 알림 설정을 켜두시길 권장합니다. 그래야 앞으로 새로운 영상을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댓글에 숫자 일을 입력해주세요. 반대로 별로라면 숫자 영을 입력해주시면 여러분의 피드백을 반영하여 더욱 좋은 콘텐츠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일. 근력운동으로 근육량 유지하기. 걷기는 유연성을 유지하는 훌륭한 방법이지만 이것만 한다면 근육이 점차 약해지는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칠십 세 이후에는 근감소증, 사코페니아, 즉 근육량 감소가 독립적인 삶을 위협하는 가장 큰 요인 중 하나가 됩니다. 문제는 걷기가 근육을 크게 단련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주로 하체에만 영향을 미칠 뿐만 아니라 근육을 강하게 유지하는 데 필요한 저항이 충분히 제공되지 않습니다. 이 때문에 의사들은 이제 칠십 세 이후에는 근력운동을 최우선으로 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근력운동은 근손실을 직접적으로 방지하고 균형 감각을 향상시키며 부상과 낙상을 피할 수 있을 만큼의 힘을 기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만약 무거운 장바구니를 들 때 어려움이 없고 손을 사용하지 않고 의자에서 쉽게 일어나거나 단단히 닫힌 병뚜껑을 무리 없이 열 수 있다면 이는 아직 근육이 잘 유지되고 있다는 좋은 신호입니다. 하지만 이런 간단한 일들이 예전보다 어려워졌다면 본인도 모르는 사이에 근육이 점점 약해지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사실 근력을 유지하려는 노력을 하지 않으면 신체는 자연스럽게 근육을 잃게 됩니다.
예를 들어 칠십이 세의 현우 씨를 보겠습니다. 그는 매일 걷기를 하며 건강을 유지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이전에는 쉽게 들 수 있었던 상자를 들어 올리는 것이 힘들어졌고 소파에서 일어나는 것조차 예전보다 어려워졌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그렇다고 생각했지만 의사는 근손실이 필연적인 것이 아니면 근육을 제대로 단련하지 않으면 더 빠르게 진행된다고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가벼운 저항밴드를 사용하고 맨몸 스쿼트를 하며 작은 아령으로 간단한 운동을 추가하기 시작했습니다. 몇 달 만에 그는 확실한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몸이 더 튼튼해지고 균형이 잡히며 하루 종일 더 많은 에너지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근력 운동을 한다고 해서 반드시 무거운 바벨을 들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가벼운 저항밴드를 활용하거나 맨몸 운동, 이에, 스쿼트, 싱크대에 손을 짚고 하는 푸시업 또는 집안의 물건을 들어 올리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핵심은 점진적인 저항을 적용하는 것입니다. 즉, 근육에 적절한 자극을 주어 계속해서 활성화하고 건강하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근력 운동의 효과는 단순히 힘을 기르는데 그치지 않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근육량을 유지하는 것이 수명 연장, 더 나은 이동 능력, 심지어 뇌건강 개선과도 직접적인 연관이 있습니다. 지금 자신의 근력을 확인해보고 싶다면 다음 테스트를 해보세요. 의자에 앉은 상태에서 손을 사용하지 않고 일어나 보세요. 또는 서서 바지를 입어보세요. 만약 쉽게 할 수 있다면 이는 좋은 신호입니다. 하지만 어려움을 느낀다면 지금이 바로 근력 회복에 집중해야 할 때입니다. 좋은 소식은 시작하기에 절대 늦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근력 운동은 근손실을 되돌릴 수 있으며 균형 감각을 개선하고 오랜 기간 독립적인 생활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 여전히 걷기만을 운동으로 생각하고 있다면 이번 기회를 계기로 생각을 바꿔보세요. 근육은 수명을 연장하는 핵심 요소이며 칠십 세 이후에는 반드시 지켜야 할 가장 중요한 자산 중 하나입니다. 이 영상을 계속 시청하고 계시고 이 정보가 유익하다고 느꼈다면 댓글에 숫자 일을 남겨주세요. 이제 낙상을 예방하기 위한 두 가지 균형 및 안정성 운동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일. 걷기는 이동하는 데 도움이 되지만 항상 균형 감각을 향상시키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너무 늦을 때까지 이 사실을 깨닫지 못합니다. 칠십 세 이후에는 낙상을 예방하는 것이 건강과 독립성을 유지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가 됩니다. 낙상은 노년층에서 심각한 부상을 초래하는 주요 원인 중 하나이며 많은 경우 낙상의 원인은 다리 힘이 약해서가 아니라 균형 감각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균형 감각을 적극적으로 단련하지 않으면 본인도 모르게 걸려 넘어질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나는 평생 걸어왔으니 균형 감각이 괜찮을 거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균형 감각은 저절로 유지되는 것이 아닙니다. 의식적으로 훈련하지 않으면 점점 약해집니다. 걷기는 발, 발목, 복부 근육을 안정시키는 작은 근육을 충분히 자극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균형 감각이 약해지면 단 한 번이 잘못된 발걸음으로도 큰 낙상을 초래할 수 있으며 회복하는 데 몇 개월 또는 몇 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최근에 양말을 신으면서 한 발로 서 있었던 적이 있나요? 혹은 높은 선반에서 무언가를 집으려 할 때 균형을 잘 유지할 수 있었나요? 아니면 어딘가를 잡고 버텨야 했나요? 많은 사람들은 거의 넘어질 뻔한 순간이 오기 전까지 자신의 균형 감각이 약해지고 있다는 사실을 인식하지 못합니다. 그러다 한 번 위기를 겪고 나면 걸음걸이에 더욱 신중해지게 됩니다. 칠십팔 세의 석진 씨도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 그는 평소 활동적인 사람이었지만 어느 날 도로 연속을 내려오다가 발을 잘못 디디면서 갑자기 균형을 잃었습니다. 다행히도 넘어지지는 않았지만 그 순간 그는 자신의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사실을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의사는 한 발로 서 있기, 체중을 한쪽에서 다른 쪽으로 옮기기, 조절된 움직임을 연습하는 등의 간단한 균형 운동이 안정성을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말했습니다. 몇 주 후 그는 몸이 더 강해지고 균형을 더 잘 잡을 수 있으며 움직임에 대한 자신감이 생긴 것을 느꼈습니다. 균형 운동을 위해 헬스장이나 특별한 장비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한 발로 서 있기, 한 발을 다른 발 앞에 두고 직선으로 걷기, 천천히 체중을 이동하는 연습과 같은 간단한 동작만으로도 균형 감각을 상당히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효과는 단순히 낙상을 예방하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균형 감각이 좋아지면 자세가 개선되고 반사신경이 빨라지며 신체 협응력도 향상되어 모든 움직임이 더 쉽고 유연해집니다. 자신의 균형 감각을 확인하고 싶다면 다음과 같은 테스트를 해보세요. 안전을 위해 단단한 표면 근처에서 한 발을 바닥에서 들어 올린 후 최소 십 초 동안 균형을 유지할 수 있는지 확인하세요. 만약 쉽게 할 수 있다면 좋은 신호입니다. 하지만 어렵게 느껴진다면 균형 감각이 저하되었을 가능성이 있으며 이를 개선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균형 감각 훈련을 빨리 시작할수록 더 좋습니다. 균형 감각은 우리가 잊고 지내다가 너무 늦은 후에야 중요성을 깨닫는 요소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훈련을 시작하면 앞으로도 오랫동안 강한 신체와 독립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걷기에만 집중했다면 이제는 균형 감각 훈련도 우선순위에 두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낙상을 예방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단순히 활동적인 것이 아니라 몸을 단련하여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발 관절 건강을 유지하기 위한 유연성과 가동성 운동. 걷기는 다리를 움직이는 데 도움이 되지만 유연성을 향상시키는 데는 큰 효과가 없습니다. 그러나 유연성은 칠십 세 이후에 특히 중요해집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관절은 자연스럽게 뻣뻣해지고 가동 범위가 줄어들며 한때 쉽게 할 수 있었던 동작들이 점점 어려워집니다. 만약 고개를 돌리는 것이 예전보다 어려워졌거나 신발끈을 묶기 위해 몸을 숙이는 것이 힘들어진 것을 느낀다면 이는 유연성이 감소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그리고 움직임의 범위가 좁아지기 시작하면 독립적인 생활도 점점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문제는 많은 사람들이 유연성의 중요성을 깨닫지 못하다가 점차 이를 잃어버리고 나서야 인식한다는 것입니다. 걷기는 근육을 충분히 스트레칭해주지 않으며 관절이 유연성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모든 움직임을 포함하지 않습니다. 이 때문에 의사들은 현재 칠십 세 이후에는 신체 활동을 유지하는 것만큼이나 유연성과 가동성을 위한 운동이 중요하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운동이야말로 일상적인 활동을 불편함 없이 지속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최근에 자동차 뒷좌석에서 무언가를 집으려고 하거나 재킷을 입으려고 할 때를 떠올려 보세요. 동작이 자연스러웠나요? 아니면 뻣뻣함을 느꼈나요? 많은 사람들은 이러한 작은 변화를 대수롭지 않게 여기며 단순한 노화 과정의 일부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사실 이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근육과 결합 조직이 점점 더 긴장되고 수축되면서 유연성이 서서히 감소하는 과정입니다. 이러한 변화를 겪은 사람이 바로 칠십팔 세의 상훈 씨입니다. 그는 매일 걷는 습관이 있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아침에 침대에서 일어날 때 몸이 점점 더 뻣뻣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바닥에 떨어진 물건을 줍기 위해 몸을 숙일 때도 예전보다 무릎을 더 많이 굽혀야 했습니다. 그의 의사는 이러한 가동성 감소가 단순한 노화 때문만이 아니라 관절을 충분한 가동 범위로 사용하지 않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에 따라 그는 일상의 가벼운 스트레칭, 조절된 움직임, 관절 운동을 추가하기 시작했습니다. 몇 주 후 그는 몸이 더 유연해지고 움직임이 편안해졌으며 자세까지 개선된 것을 느꼈습니다. 유연성 운동은 단순히 바닥에 앉아 십 초 동안 발끝을 터치하는 것이 아닙니다. 동적인 스트레칭, 조절된 관절 회전, 그리고 부드러운 요가 동작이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목 돌리기, 어깨 돌리기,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기기, 발목 돌리기 같은 간단한 동작도 관절을 원활하게 움직이게 하고 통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유연성 향상의 효과는 단순히 몸의 뻣뻣함을 줄이는 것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유연성이 좋아지면 통증이 줄어들고 혈액순환이 개선되며 자세가 향상될 뿐만 아니라 낙상 위험까지 줄일 수 있습니다. 자신의 유연성을 확인해보고 싶다면 다음 테스트를 시도해보세요. 똑바로 선 상태에서 고개를 한쪽으로 최대한 돌린 후 반대쪽도 동일하게 해보세요. 움직임이 부드럽게 이루어지나요? 아니면 뻣뻣함을 느끼나요? 만약 움직임에 제한이 있다면 이는 유연성이 감소하고 있다는 신호이며 지금이야말로 이를 개선할 시기입니다. 가동성 감소는 피할 수 없는 것이 아닙니다. 하루 몇 분만 집중적으로 스트레칭을 해도 앞으로 수년 동안 젊고 유연한 몸을 유지하며 통증 없이 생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걷기를 주된 운동으로 삼고 있다면 이제는 유연성 향상에도 신경을 써야 합니다. 관절을 부드럽고 원활하게 움직이게 하는 것은 칠십 세 이후에도 활기차고 독립적인 생활을 유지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고 계시고 이 정보가 유익하다고 느꼈다면 아래 댓글에 숫자 삼을 남겨주세요. 이제 척추를 보호하기 위한 코어 근육과 자세 개선 운동 네 가지를 계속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사. 걷기는 다리를 움직이는데 도움이 되지만 코어 근육 강화나 자세 개선에는 크게 기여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두 가지 요소는 칠십 세 이후에 특히 중요해집니다. 강한 코어 근육은 단순히 탄탄한 복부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코어는 신체의 안정성을 유지하고 허리 통증을 예방하며 움직일 때 척추를 곧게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코어 근육이 약하면 허리 아래쪽에 불편함을 느끼거나 균형 감각이 저하될 수 있으며 걷는 동안 몸이 앞으로 숙여지는 경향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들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낙상 위험을 증가시키고 관절에 불필요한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러한 문제를 경험하기 전까지 자세 근력의 중요성을 인식하지 못합니다. 만약 등이 자주 굽어지거나 허리 아래쪽이 뻣뻣하게 느껴지거나 오랜 시간 똑바로 서 있는 것이 어렵다면 이는 코어 근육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걷기만으로는 복부 깊숙한 곳과 허리 아래쪽의 안정 근육을 충분히 단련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사들은 칠십 세 이후에는 코어 근육과 자세를 강화하는 운동을 최우선으로 삼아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칠십오 세의 철수 씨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그는 평소 활발한 사람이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어깨가 점점 앞으로 둥글게 말리고 허리 아래쪽이 뻣뻣해지는 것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여전히 매일 걷고 있었지만 의사는 잘못된 자세가 척추와 관절에 추가적인 압력을 가해 만성적인 경직을 초래하고 균형 감각을 저하시킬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에 따라 철수 씨는 앉은 상태에서 골반을 가볍게 기울이는 운동, 서 있을 때 자세를 조정하는 연습, 복부 근육을 조이는 습관을 일상에 추가했습니다. 불과 몇 주 만에 그는 허리 통증이 줄어들고 자세가 개선되었으며 심지어 호흡이 더 원활해진 것을 경험했습니다. 코어 근육 운동을 위해 헬스장이나 특별한 장비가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벽에 기대어 똑바로 서기, 앉아있을 때 복부 근육을 조이기, 천천히 몸을 비트는 동작만으로도 깊은 안정 근육을 활성화하여 척추를 곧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운동의 효과는 단순한 자세 개선에 그치지 않습니다. 강한 코어 근육은 균형 감각을 향상시키고 관절의 부담을 줄이며 소화 기능까지 개선할 수 있습니다. 이는 복부 근육이 내장기관을 지탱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코어 근육이 얼마나 강한지 확인하고 싶다면 다음 테스트를 시도해보세요. 벽에 등을 대고 서서 머리, 어깨, 엉덩이가 벽에 닿게 하세요. 이 자세를 편안하게 유지할 수 있나요? 아니면 몸을 억지로 조절해야 하나요? 만약 자연스럽지 않다면 이는 자세를 개선할 필요가 있다는 신호이며 가능한 한 빨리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세와 코어 근육의 힘은 활기찬 생활을 유지하고 부상을 예방하며 젊고 건강한 외모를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만약 지금까지 걷기만을 운동으로 생각했다면 이제는 몸을 곧게 세우고 힘을 유지하는 근육을 단련하는 데 집중해야 할 때입니다. 오. 관절 보호 및 저충격 운동 실천으로 스트레스 감소하기. 걷기는 활동성을 유지하는 훌륭한 방법이지만 이것이 유일한 운동 방식이라면 관절에 불필요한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칠십 세 이후에는 더욱 그렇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연골이 마모되고 관절액이 감소하며 충격 흡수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많은 노년층이 무릎이 뻣뻣해지고 엉덩이가 아프거나 발에 불편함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이는 평생 활동적으로 살아온 사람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문제는 걷기 자체가 아니라 걷기만으로는 관절을 충분히 보호할 수 없다는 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관절 통증이 노화의 자연스러운 일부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관절 보호를 소홀히 하면 경직과 불편함이 더욱 빠르게 진행됩니다. 걷기는 같은 관절에 반복적으로 충격을 가하기 때문에 오히려 상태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사들은 칠십 세 이후에는 단순히 걷는 것보다 관절을 강화하고 보호할 수 있는 저충격 운동에 집중할 것을 강조합니다. 마지막으로 장시간 걷기를 마친 후의 느낌을 떠올려 보세요. 기운이 넘치고 통증 없이 상쾌한 느낌이었나요? 아니면 관절이 아프고 뻣뻣하거나 불편함이 지속되었나요? 걷기가 통증을 유발한다면 이는 관절이 충분한 지지를 받지 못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겪은 대표적인 사례가 칠십칠 세의 영철 씨입니다. 그는 매일 걷는 것이 건강을 유지하는 최선의 방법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무릎이 뻣뻣해지고 허리 통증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의사는 그에게 반복적인 충격을 줄이고 저충격 운동을 병행할 것을 권장했습니다. 이후 그는 수영, 자전거 타기, 유연성을 기르는 가벼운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몇 주 만에 통증이 크게 줄었고 활동을 포기하지 않아도 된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관절에 좋은 운동으로는 수중운동, 자전거 타기, 태극권 또는 의자에 앉아서 할 수 있는 간단한 스트레칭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운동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관절 윤활을 개선하며 주변 근육을 강화하여 불필요한 부담 없이 관절을 보호합니다. 그리고 이 점은 단순히 통증 완화에 그치지 않습니다. 지금 관절을 보호하는 것은 앞으로도 원활한 움직임을 유지하고 경직을 줄이며 자유롭게 활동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자신의 관절 상태를 확인하려면 의자에 앉았다가 손을 사용하지 않고 천천히 일어나 보세요. 무릎과 엉덩이가 부드럽게 움직이나요? 아니면 뻣뻣하고 통증이 느껴지나요? 만약 불편함이 있다면 이는 관절 관리가 필요하다는 신호이며 저충격 운동을 병행하는 것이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건강한 관절을 유지하는 것은 단순히 통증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활동성을 보호하고 독립적인 생활을 지속하며 매 순간을 고통이 아닌 편안함 속에서 보내기 위함입니다. 만약 걷기만을 운동으로 삼고 있다면 이제는 관절 건강을 우선으로 고려하고 도움이 되는 운동을 추가할 때입니다. 맺은말 이 영상을 마치면서 오늘 다룬 다섯 가지 중요한 요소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 여러분이 걷기만을 운동으로 삼고 있다면 신체는 단순한 걸음보다 더 많은 것을 필요로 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칠십 세 이후에는 근육량 보호, 균형감 향상, 유연성 증가, 코어 강화, 그리고 관절 부담 감소에 집중해야 합니다. 이러한 요소들은 앞으로도 활력 있고 독립적인 삶을 유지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노화가 곧 신체 기능 저하를 의미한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신체는 나이에 관계없이 개선될 수 있습니다. 근력, 균형감, 유연성, 그리고 자세를 개선하는 작은 변화들이 삶의 질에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바로 시작하는 것입니다. 근력, 균형감, 관절 건강은 하루아침에 약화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이 과정을 늦추거나 심지어 되돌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다섯 가지 요소 중에서 여러분이 가장 집중해야 할 것은 무엇인가요? 혹시 근력, 균형감 또는 움직임의 변화가 느껴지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이 궁금합니다.
오늘 배운 점과 앞으로 어떻게 실천할 계획인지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생각은 저희에게 큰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댓글은 저희에게도 큰 동기부여와 격려가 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채널 구독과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저희가 유익한 콘텐츠를 계속 만들어 나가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